저번 주에 우연히 버킷리스트를 만들어 보길 가미해봤어요. 버킷리스트를 작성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를 접했는데 그 이유는 어차피 우리가 그 목록에 올려뒀던 것을 실현하려고 노력하기 때문이라고 하니까요. 자연 속에서 머물기라곤 버킷리스트나 아이디어 중에서도 정말 중요한 분야라고 생각하거든요. 자연은 우리의 마음과 몸을 치유시켜주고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줄 수 있는 곳이니까요. 일 점 먼저 근처의 공원이나 산책로에서 조용한 시간을 보내보세요. 싱그러운 공기와 자연 속에서 산책하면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답니다. 이 캠핑이나 하이킹을 통해 자연 속에서 숙박하는 경험도 좋아요. 숲의 소리와 푸른 풀밭에서 잠을 자면 베스트지 않을까요? 삼. 실제로 물속에서 수영을 해보는 것도 추천해요. 물 아래 소리와 구릉지로 해질녘 풍경을 감상하며 시간을 보내면 마음도 몸도 상쾌해질 거라고요. 사 점 조용한 산 중턱에 있는 농장에 숙박해보는 것도 좋아요. 닭, 소, 양 등 다양한 동물들과 함께하며 자연 속에서의 힐링을 즐길 수 있어요. 오 점 마지막으로 캠핑장이나 자연휴양림에서 요가나 명상을 해보세요. 신선한 공기와 자연 속에서의 몸과 마음을 동시에 유연하고 평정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다섯 가지 방법을 요약하자면 공원이나 산책로를 통한 편안한 시간, 자연 속 숙박을 통한 힐링, 물 아래에서의 수영, 조용한 농장 생활, 요가와 명상을 통한 마음과 몸의 편안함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자연 속에서의 휴식은 많은 현대인들이 필요로 하는 것이니까요. 자연의 소리와 푸른 풍경은 우리에게 평온함과 안정감을 주고 스트레스를 해소해 줄 수 있어요. 버킷리스트에 이런 경험들을 넣어보면 그 목표를 달성하며 행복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 것이에요. 그러니 자연 속에서의 힐링을 즐기며 정신건강을 챙기는 습관을 유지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